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 어제 날짜의 급등에 이어서 오늘 날짜도 상승력을 보여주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삼 퍼센트 가까운 하방 압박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기존 영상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육백 원 라인대를 지지받느냐 못 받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그 테스트하는 과정, 조정하는 과정을 가져갈 수 있다. 재차 육백 원을 돌파하는 시점이 매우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난 십이월부터 계속적인 횡보세 라인을 가져왔던 그 부분이었기 때문에 여기 육백 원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매우 중요한 도지코인의 모습이다. 근데 도지코인이 상승력을 높여주는 계기가 뭐였습니까? 바로 일월 이십일 날짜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이 있는 부분입니다. 자, 취임하는 걸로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올 수 있느냐? 그것뿐만이 아니죠. 취임하고 나서 이제는 코인 시장의 정책적 방향성을 밝힐 부분에 확실한 기대가치가 높은 부분은 트럼프의 수혜를 입고 있는 머스크의 힘에 따라서 도지코인 또한 그에 대한 영향력을 같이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는 걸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지난번 이 도지코인 상승력을 높였던 그 부분이 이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거든요. 이건 뭐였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는 그 기대가 심리, 그리고 당선되고 나서의 상승력이 이렇게나 높게 올라갔다. 그러면 취임식이 끝나고 나서 정책적 방향성이 나오고 난다면 도지코인의 움직임 또한 재차 반등력을 높여줄 가능성이 높다. 그 부분들 때문에 어제 날짜라도 급등력, 그리고 오늘 날짜라도 상승력을 보였다가 소폭 조정 구간을 가져오고 있다는 거. 근데 이게 도지코인만 떨어지냐? 그게 아닙니다. 리플 코인 또한 동일한 하락 압박을 받고 있다라는 거. 그 말인즉슨 무엇을 말합니까? 트럼프의 강력한 수혜를 입는 코인들이 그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던 부분 다시 한번 숨 고르기를 통해서 현재 조정 구간을 가져오고 있고 재차 반등력을 높아진다면 더욱더 큰 상승력은 가져올 수밖에 없다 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죠. 자, 도지코인 현재 시점 삼 퍼센트 가까운 하방 압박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도지코인 고래들의 매집으로 인해서 강세로 전망되고 있다. 이게 일월 십팔일 날 나왔던 뉴스거든요. 단기 상승세는 지속될 것인가? 자, 우리가 도지코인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뭐였습니까? 머스크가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또한 투자를 머스크 때문에 합니까? 그렇지가 않죠. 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의 상승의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도지코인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뭐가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전체들 코인들 중에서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코인으로 도지코인이 일 위입니다. 그 말은 결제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코인, 바로 도지코인이 그의 자리를 가져간다라는 거. 그 부분은 무엇을 말합니까? 확실한 기대가치는 더욱더 큰 상승력에 대한 장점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죠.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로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뭡니까? 펀드죠. 펀드라는 부분은 개인들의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고래들의 자금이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그 이티에프가 나온다. 말 그대로 도지코인은 머스크의 힘에 따라서 움직이는 부분도 맞지만 강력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을 이렇게 각각 가지고 있다. 그러한 부분들은 고래들이 매집하는 관점을 가져가기엔 충분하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매집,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안 올라갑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자, 매집이라는 게 뭡니까? 이 매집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매수와는 틀리죠. 매수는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죠. 근데 매집은 뭐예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 여기에서 비중을 추가하는 게 바로 매집이라고 한다. 자, 한번 보세요. 이 박스권 라인을 그대로 만들면서 어떻습니까? 계속 떨어집니까? 계속 올라갑니까? 안 그러죠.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이 박스권을 만들었고 나서 어때요? 이 박스권에서 밑으로 떨어지면 매집 라인을 잡고 다시 한번 위에서는 눌러주고 또 한번 매집 라인을 잡고, 이러한 부분이 고래들의 비중을 추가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 왜 제가 자전거래 설명 많이 해드렸죠? 자전거래는 위에 매도 주문을 걸고 아래 매수 주문을 걸어서 못 올라가게 막고 떨궈져 나온 물량을 재차 매수하고, 이런 부분이 자전거래를 돌리고 있는 고래들의 움직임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톡방으로 연결되실 거니까 들어와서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영상도 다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도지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또한 어떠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지 그 부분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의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또 하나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도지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날짜로 나왔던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도지코인 말 그대로 머스크의 힘이 정말 강할 수밖에 없죠. 일월 십팔일 새벽부터 나왔던 뉴스 한번 보시면 엑스머니에서 핵심 역할을 맡을 것인가, 바로 도지코인. 왜냐하면 이 머스크 입장에서 도지코인을 항상 뭐라고 합니까? 머스크는 내 아들한테도 도지코인을 물려주겠다. 내가 이 테슬라 자동차 회사가 힘들 때도 비트코인은 매도했지만 도지코인은 들고 있었다. 이런 부분을 강점적으로 말하면서 도지코인에 대한 애정을 그대로 표출했던 머스크였습니다. 근데 이런 머스크가 엑스머니를 출시하면서 확실한 도지코인의 기대치가 높이 올라가게끔 만들었다. 왜 이런 기대가치가 올라갔을까? 또 하나, 비트코인과 밈코인은 왜 커플링화된 모습을 보입니까? 비트코인, 밈코인 요 아이들은 같은 움직임을 보인다고 해서 커플링화 되어 있다 라고 이야기하죠. 자, 밈코인은 뭡니까? 장난으로 만들어졌다, 유행 따라 만들었다고 하지만 이 밈코인은 엔에프티의 접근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엔에프티는 뭐죠? 미술품, 장식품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인즉슨 밈코인과 엔에프티는 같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서로 간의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이 되면서 마케팅으로도 이용이 되고 있다. 자, 이 부분 설명 많이 해드렸죠. 이러한 부분이 바로 비트코인과 밈코인의 커플링화 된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 뉴스 한번 보시죠. 제가 엔에프티 시장이 속속 진입하고 있는 카드사들이 많다. 근데 그 부분은 결제 트렌드를 주도하기 위해서다. 자, 카드사, 뭐 은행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엔에프티 시장 자체가 이제는 결제 트렌드로 주도가 되면서 많은 결제 시스템을 같이 가져가고 있죠. 말 그대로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지코인, 엑스머니에 대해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한 배경은 이 머스크 입장에서 도지코인을 가지고 뭐라고 했습니까? 비트코인보다도 훨씬 더 월등한 거래 능력을 가져와 있다. 그는 테슬라 자동차의 결제 시스템, 트위터, X의 결제 시스템, 스페이스X 우주여행의 결제 시스템, 이런 모든 부분들은 도지코인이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월등하기 때문에 나 머스크 또한 이 부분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도지코인의 기대감은 머스크와 함께 나온다 라고 우리는 알고 있죠. 자, 일론 머스크는 뭐라고 합니까? 도지코인과 비트코인보다 거래 능력이 우수한 부분이 바로 도지코인이다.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야기했던 부분. 도지코인은 그만큼 상승에 대한 기대치가 더욱더 큰 부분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 어때요? 이러한 부분들은 시장에 당연히 기대 심리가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많은 애널리스트들은 뭐라고 합니까? 도지코인 일 달러의 시대를 열 것이다. 일 분기 안에 나올 것이다. 이 분기 안에 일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이런 예측치가 너무나 많이 있는 현재 시장입니다. 근데 고래들은 이거에 맞춰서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일 달러를 돌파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엔 어렵죠. 왜? 이 매집이라는 건 고래들이 비중을 확실하게 추가했을 때 그에 대한 움직임을 만들어낼 거니까 비중을 추가하기 전까진 계속적인 횡보 라인, 계속적인 변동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이 부분 여러 번 강조 말씀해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 도지코인 당연히 육백 원을 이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육백 원 라인을 지지받느냐 못 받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대 심리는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으로 연기가 되면서 이 박스권 라인을 돌파하는 그 시점이 바로 육백 원이거든요.
육백 원을 안정적으로 돌파하고 안착시킨다. 그렇다면 도지코인의 기준 라인은 육백 원부터가 재차 시작되는 구간이다. 그럼 어떻습니까? 현재 단가에 당연히 중요한 매수 포인트를 적용할 수 있다는 거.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신규 매수 타이밍 지금 잡아도 충분하겠죠? 왜? 고래들 또한 엄청난 매집량을 보여주고 있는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 정말 힘들게 힘들게 이끌고 왔다. 근데 지금 추가 매수, 신규 매수하기에는 너무 높은 단가 아닙니까? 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높은 단가라고 하게 되면 확실하게 단가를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어때요? 다시 육백오십 원 그리고 오백오십 원, 오백 원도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끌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죠. 이 말은 뭡니까? 이 단가가 아니다라는 것을 시장에서 보여줬다라는 거. 이런 계단식 상승력을 통해서 안정감 있게 끌고 올라가야지 확실한 수익 구간은 더욱더 커질 수 있다는 것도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밈코인들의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나오고 있죠. 자, 이티에프 건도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최근에 이런 부분이 말이 많습니다. 세계 최초 밈코인 지수 펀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언제 나왔습니까? 작년 십일월 달이에요. 벤타드가 나왔다. 밈코인의 지수 펀드가 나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티에프가 이제는 밈코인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 왜? 이티에프가 바로 펀드이기 때문에 지수형 펀드, 그러니까 주식형 펀드라고 합니다. 주식처럼 거래가 가능한 펀드이기 때문에 개인들 자금만으로 펀드를 운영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무조건 고래들의 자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티에프예요. 근데 도지의 이티에프가 나온다면 이 고래들 또한 당연히 확실한 저점에 매수 라인을 가져가야 되겠죠. 올라가는 걸 따라서 매수하지는 않겠죠. 왜? 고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알고 있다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열광했던 이유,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열광했던 이유가 확실하게 해소가 되고 있고, 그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도지의 이티에프가 나온다. 강력한 슈팅 구간은 고래들과 힘을 합쳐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조정 라인을 받았을 때 어떠한 현상이 나옵니까? 지난 유월 달입니다. 아서 헤이즈는 하락장에서 도지와 팬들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달에는 어떠한 뉴스가 나옵니까? 밈코인의 시간은 끝났다. 도지, 시바이누 일 년 동안 엔 퍼센트의 하락을 갖고 왔다. 이게 구월 육일 날 나왔거든요. 그때 어떻습니까? 십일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슈팅력이 더욱더 커졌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 여기 있습니다. 밈코인의 가상자산 시장의 상승세로 전환한다면 반응은 가장 빠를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뭡니까? 비트코인과의 커플링을 그대로 이야기했다라는 거. 비트코인이 반등력을 가져온다. 도지와 시바이누 또한 상승력은 더욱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에서 고래들은 조정이 나올 때마다 매수 라인을 잡았는데 그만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라는 것을 평가받을 수 있죠. 더군다나 이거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오기 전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어떠한 뉴스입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선점 효과에 대한 노림수가 있다. 어떠한 노림수를 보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 나온다. 월가, 월스트리트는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 선순위가 뭡니까? 최저가에 매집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고래들은 이 부분을 가지고 그들의 비중을 추가하고 있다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하겠죠. 개인들 같은 경우는 떨어지면 매도하고 또 올라가면 따라서 매수하는 성향이 많습니다. 근데 고래들은 그 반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 결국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그렇게나 좋은 소식임에도 불구하고 최저가를 일부러 만들고 매집을 먼저 하는 부분이 선순위이기 때문에 도지코인 또한 마찬가지죠. 상승력에 대한 모멘텀이 강력하면 강력할수록 고래들은 그 비중을 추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떨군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면 이 박스권 라인을 만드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강조 말씀드리는 건 그만큼의 모멘텀이 강력한 도지코인이고 고래들 또한 엄청나게 매집량을 늘려나갔던 현재 이 시점이기 때문에 육백 원 라인을 이탈하는 부분 분명히 뼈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근데 오백오십 원까지 하방 압박을 받을 것을 확인해 두고 미리 매매 대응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수익권이 충분합니다. 비중도 많습니다. 당연히 매도해야 됩니다. 매도를 해야 되는데 얼만큼의 비중을 나누어서 매도할 거냐, 그게 더욱더 중요하고 수익권 또한 어떻게 하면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직접 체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링크 있거든요. 링크 클릭하시면 톡방으로 바로 연결되실 거니까 들어와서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만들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더욱더 극대화로 같이 만들어 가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